lineage2 The Channel 위브.
중요한 걸 녹화를 안 땄네. 씨발야, 다 밀었어. 더 버텨내. 자, 결국 나 또 갇혔어. 또 갇혔어. 강렬아 화이팅해. 잘 싸운다 야. 탱이 우리가 하나 들어와야 되는데 탱이 없어나서 추방 이렇게 내가 오라 데리고 올게. 초대 위크. 에. 나 엑셀 오케이. 잠깐만, 이 단검 새끼들은 지금, 아 씨발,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싸웠어. 졌지만 잘 싸웠어. 젖잘 싸야. 자, <laughs> 젖잘 싸. 잠깐만. 아, 일단 성 찍고, 성 찍고 아처리 올려. 위브뽕 첸탈 탱슬 내는 거 모파티. 오케이. 야, 킹카라 뭐하냐 너. 킹카라 의문사. 야, 공짜 달고 왔나 보다. 싸가지 없게. 야, 독소리 너 뭔데? 너 이 새끼 먹는 거 아니야? 나 갇혀있고. 우리 어설트 아처리 올렸나? 위크 파티. 나도 갇혀있고. 킹카라 별 풀리면 다 뒤진다. 내가 어셈 감어. 어셈 감았어. 뒤져 의문사 새끼야. 그거 살아갖고 뭐더니 쫄쫄이라고 있네. 애들 무적중. 가로로 없다. 가로로 찍. 나염. 야, 자, 킹카라, 킹카라. 킹카라 소풍 왔네. 나 또 갇혀있고. 하나님 그거 돌변실 잘하고 있어. 잘 개겨. 15초 있다 일어나. 부활만 어떻게 좀 해봐. 잠깐만. 내가 일단 부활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잠깐만. 잠깐만. 강렬이 부활. 강렬이 안되고 로운 부활. 부활 안되고. 다시 강렬이 부활. 강렬이 부활 들어갔고 로운 부활.
부활. 자, 일어나봐. 아, 이겨보자, 이겨보자. 탱스킬 하나 올려. 탱스킬 되는 거. 빔, 빔. 초대, 초대 빔. 자, 강렬이 일어나거든 해. 강렬이 일어나거든. 자, 다시 강렬이 부활. 강렬이 부활. 다시. 자, 러운 부활. 일어나거든. 한꺼번에 하면 돼. 한꺼번에 일어나. 자, 셋. 다시 하나 부활. 셋, 둘, 하나. 일어나. 빔이 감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일어난다. 천천히. 나 12초 후에 브레스 때 밀어낸다. 킹카라부터 쳐. 킹카라부터 쳐. 별이 안 찍혀. 오케이. 킹카를 뒤졌고. 다 뒤져가, 다 뒤져가, 다 밀어가. 짝잡에 노딸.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뒤에 싹혈궁. 싹혈궁. 싹혈궁 안 잡히고. 개천무. 똥 끝났다. 싹혈궁. 킹카라 일어났다. 의문사 보냅니다. 컨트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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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싹 질러. 잠깐만. 하나 부활. 하나 부활. 나 캐릭 서있어. 알아, 알아. 받았어? 자, 러운 부활. 나 브레스 한번 친다. 브레스. 브레스 올렸어. 싹혈궁. 무적중. 싹 잊어 무적중. 싹혈궁 리셋 한번 받고. 리셋 한번 받고. 단검 새끼들 저시기하고 온 것 같아. 킹카라. 다시. 야, 킹카라, 킹카라 옆으로 가자. 킹카라 옆으로 가자. 얼른 풀고 와. 다 나왔다고? 다 나왔다고? 잠깐만, 잠깐만. 나 일단 자배. 부활할게. 일어나서 같이 콜한다. 자, 9. 런 부활. 하나 부활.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한꺼번에, 한꺼번에 일어날 거야. 야, 집에 가야 되겠다. 상군이 왔다, 상군이 왔다, 상군이 왔다. 우리 뭐 탱실 되는 거 없어? 잠깐만, 잠깐, 너 하나 부활. 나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야, 씨발, 나 부활. 아, 잠깐만, 일어날 준비. 일어날 준비. 나도 부활 좀. 나 일어나서 나 부활해봐. 탱실 올릴게. 나 부활해봐, 일어나서. 제발. 일어날게. 일어났어. 내가 파덜! 감았어.
파돌 중이야. 하나 부활해놓을게. 하나 부활. 좀 이따 일어나나니. 아, 젖잘 싸다. 젖잘 싸. 존나 잘 싸운다. 첸 파티, 첸 파티. 에라 씨발 모르겠다. 우리 아철이랑 정비하고 가야 돼. 아나킴 만피 됐고. 야, 콜해. 그냥 콜해. 살아와, 살아와. 콜해. 오케이, 나이스 콜. 좋아. 그럼 나 어째 와봐야. 아니야, 아니야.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존나 잘 싸웠어. 어? 아덴 키퍼. 야, 점수도 많이 올랐고 아나킴 만피 됐고. 아, 졌지만 잘 싸웠다. 위크가 일어났고. 아직 하지마. 아직 판무 나왔고, 판무 나왔고, 킹카라별. 자, 아직 오지마, 아직 오지마. 20초 후에 오면 돼. 자, 모두 날라와 있고. 내가 일단 어센 감았고. 나 갇혀있고. 기다려, 계속 기다려. 영보에 커졌다. 쉽새끼. 끝나면 돼지는 거야. 쉽새끼야. 자, 날라올 준비. 우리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봐. 자, 날라와. 자, 판무 감아주고. 여러분 일어나. 판무 감아주고. 자, 나 첸탈 초대 미끼, 초대 미끼. 자, 미끼 어센 감어. 강렬히 브레스 뿜어주고. 킹카라 친다. 킹카라 리셋 준비만. 오케이, 끝났어. 강렬히 브레스 뿜었어? 내가 뿜는다. 내가 브레스 올렸어. 오케이. 안 올라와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나도 부활. 야, 나. 괜찮아. 오케이. 일어났고. 오케이, 다 넘어간다. 자, 적소리, 적소리 무적중 오딸 나염 힐러부터 넘기자. 나 갇혀있고. 오케이, 자, 킹카라 부금 한번 넣어줄까? 킹카라, 킹카라 봐, 킹카라 봐, 킹카라 별. 애들 콜한다. 오케이, 적들 콜했고. 오케이, 안에 들어갈 준비. 자, 탱스킬 되는 거 체크. 탱스킬 되는 거 체크. 첸 파티. 15초 기다려요. 기다려. 내가 먼저 가서 졌을 테니까 탱스킬 받고 들어와. 나 먼저 들어간다. 자, 나 갯무 준비. 갯무는 씨발 뭔 갯무냐. 나 그냥 간다. 들어왔어. 탱스킬 받고 들어와. 뒤에 왔다고? 교전해봐. 상구님이랑 있으니까 교전해봐. 난 여기서 장렬하게 싸우다 죽고 갈게.
장렬은 한데 딱히 성과가 없겠다. 어째 밖에 상황 어때? 밀 것 같아? 못 밀 것 같아? 어디 콜? 아, 들어와. 탱스키라고 들어와. 빨리 와야지. 빨리 와서 나 좀 어떻게 좀 해줘봐. 무적 줘. 무적을. 괴물을 던져줘. 어? 됐어 됐어. 씨발 이제 다 뒤졌어. 나 사일이 너무 심하다. 좋았어. 싹 질러 싹 질러. 단검 새끼들이 저. 야야 나 죽었다 죽었다. 부활 될까? 아 강렬아. 오케이 부활 줘봐. 살아 살아 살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잘 싸웠어. 이것도 젖잘 싸야. 존나 잘 싸웠어. 가자 가자. 성으로 가고. 밖에 교전 중이네. 사도 앞에. 자 날아갈 준비. 바로 날아가서 교전해. 나 저거 못 찍어. 나도 바로 갈 테니까 사도 앞에 바로 가서 좀 지원해줘. 가만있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다 뒤져있어. 다 뒤져있어. 들어와. 이걸 잡으려고 애를 쓰네. 이 무식한 새끼들. 브레스테? 네가 뿜어. 우리가 여기 탱 오라가 없어갖고 좀 많이 불리하긴 하지만. 오케이, 나이스 브레스.
야, 탱만, 스타병만 있었어도 다 밀었겠다. 내가 브레스 한 번 더 올렸어요. 엑셀. 양념이 안되고. <laughs> 야, 존나 물반 고기반이야. 아, 어? 아, 아니야. 미안해. <laughs> 내가, 그래서 이것도 졌지만 잘 싸웠어. 아, come on! 입장! 들어가자! 장렬하게 한참 싸우고 가는 거야. 나 또 갇혔고. 나 또 갇혔고. 싹 혈궁. 잘 싸워봐. 싹 혈궁 찍. 싹 셀러. 나 또 갇혔고. 밖에 교전 중이다. 밖에. 자, 우리 뭐 성 찍어, 성 찍고 마을 찍어, 성 찍고 마을 찍고 저기 합류해줘. 저기 밖에 쪽에 합류해줘. 난 여기서 싸워도 죽고 갈 테니까 난 버려둬. 야, 씨, 좋아. 나 여기서 지금 3번 갇혔어. 4번 갇혔나? 애들이 갇힌 거 다 쓰는 거 같아. 다음번에 오면 뒤졌어, 니들이. 싸워, 싸워, 싸워줘. 뭐 파티 해야 될 거 있으면 얘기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일로 와. 언니콜만 걸지 마. 아, 존나 장렬했다. 야, 노블 놓고 캔 땄나봐. 씨발, 노블도 없어졌어. 잘못됐다. 뭐 파티 해놓게.